코스모 신소재가 주도주로 전혀 꺾이지 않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자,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또상 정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4월 시작부터 2차전지입니다.
네.
네, 원장님, 주말간 전기차 IRA 세부 지침 발표로 2차전지가 월요일 장 시작부터 강세인데요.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셨을까요?
뭐 예견된 <laughs> 일이었는 것 같고요. 이제 2차 전지도 어느 정도 이제 카테고리가 또 나누어졌다라는 게 오늘 시작과 동시에 시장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 전에 한번 자랑 한번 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저번 주 금요일에도 계속 이거를 매도하면 안 된다라고 했던 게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뿐만 아니라 코스모 신소재는 2022년부터 지금까지 코스모 가족, 코스모 화학 뿐만 아니라 코스모 신소재는 사실 우리 실전 투자의 메인 종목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거의 상한가, 화학은 상한가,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는 20% 이상 올라가고 있는데 좀 잘 붙들어 매고 있으시면 되고요. 2차전지 소재 관련 이슈로 오늘 아침부터 상따 매매 꼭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저번 주 종가 배팅을 자, 다이나믹 디자인으로 했습니다. 오늘 시작과 동시에 익절 후 재매수 상한가 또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 인증 한번 보고 가시죠. 관련된 뉴스 정리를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더 어떤 섹터 카테고리인지 다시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 미 IRA 세부 지침이 나왔습니다. 자, 광물 등 세부 지침 규정 발표를 했는데요. 이제 정부에서는 일단 우리 의견 상당한 부분을 반영했고 한국 배터리 3사는 일단 안도했습니다. 현대차 미 조지아주 공장 가동 시점도 앞당길 듯 하고요. 음극판, 양극판, 분리막, 전해질, 배터리 셀 모두 등으로 정의했습니다. 자, 하지만 자, 음극판이나 양극판을 만드는데 사용되는 구성 재료는 자, 배터리 부품에 포함되지 않기로 했다. 한국은 구성 재료인 양극 활성화 등의 국내에서 양극판, 음극판을 만드는 단계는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 이에 따라 가지고 한국 업체들은 현재 공정을 바꾸지 않아도 IRA상 보조금 지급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이 2차 전지 섹터를 호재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광물 세부 지침을 발표함으로써 사실상 오늘 이 새로운 카테고리, 다시 말해서 광물 관련 주들이 오늘 급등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지분 확보를 하고 광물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섹터로 어느 정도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는 것을 오늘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맞습니다. 그럼 이제 4월이 시작됐죠. 요번 주에 여러분들은 2차전지 소재 광물 관련 주도로 여러분들 세팅해야 됩니다. 단 오늘 급등을 했죠. 대부분이 급등을 했는데 아직 안 올라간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 올라가지 않고 그에 관련돼 있는 이슈가 곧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들로 이번 주 안으로 모두 다 알박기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2차전지 에코프로 코스모 신소재가 주도주로 전혀 꺾이지 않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주도주 섹터 매매를 여러분들 꼭 해야 된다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직도 고민하십니까? 자, 실전투자연구원에서는 프로그램 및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들은요, 꼭 전화 주셔가지고 나의 스타일이 어떤 쪽이 더 맞는지 상담을 통해 가지고 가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주일 무료 체험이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무료 체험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연락 주셔가지고 한번 체험해보고 아주 재밌게 매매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 꾹 부탁드리면서 8시 30분 라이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